이거 채워넣는 것도 만만치 않습니다. 봉사활동, 이거는 학생별로 다르고요. 진로활동은 진로, 이것도 좀 어느 정도는 써줘야 돼요. 예, 생기부가 나중에는 작성하게 되면 소설을 쓰게 됩니다. 그래서 네, 좀 문제가 있죠. 이제 개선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수시보다 이제 정시를 좀 확대하자, 이렇게 해서 정시로 회귀하려는 움직임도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국가 수준 학업 성취도 평가. 네, 이거 어떻게 됐죠? 네, 이거 이제 폐기했어요. 안 해요. 그래서 작년, 재작년 같은데, 자, 문재인 정부 들어서고서 국가 수준 학업 성취도 평가는 그냥 우리 이제 샘플로 활용할 수 있는 학교들만 시험을 보고 아예 안 봤어요. 이천십칠 년도에 그랬어요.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에 실시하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거는 뭐 삭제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교육 목표예요. 여기서부터가 시작이죠. 네, 초등학교는 볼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중학교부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중학교. 네, 여기서 바른 인성과 민주시민의 자질을 함양하는 데 중점을 둔다. 우리 중학교 교육 목표에 이렇게 나오고요. 그래서 우리가 일, 이, 삼, 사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일, 이, 삼, 사라고 되어 있고 전년도와 비교해서 차이가 나는 부분을 위주로 보시면 되겠고요. 굳이 볼 필요는 없어요. 임용에 안 나올 것 같으니까. 자, 이제 성격이에요. 여기서부터가 우리 이제 교육 과정에 막 서술되어 있는 부분이에요. 우리 이제 교육 과정 열면 수학과의 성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수학의 개념 원리 법칙을 이해하고 기능을 습득하여 주변의 여러 가지 현상을 수학적으로 관찰하고 해석하며 논리적으로 사고하고 합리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과 태도를 기르는 교과이다. 네, 좋은 말은 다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쭉 보시면 이제 중간에 뭐 이제 역량이 좀 보일 거예요. 내용 요소가 중간에 보이고요. 여긴 초등학교고 중학교의 내용은 수와 연산, 문자와 식, 함수, 기하, 확통으로 다섯 개 영역으로 구성이 된다. 그리고 수와 연산에는 뭐가 들어있고, 문자와 식에는 뭐가 들어있고, 함수, 기하, 그 다음에 확통에, 확률과 통계에 어떤 개념이 들어가 있는지 들여다, 어, 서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네, 초등학교와 중학교에서 학습한 수학은 고등학교 수학학습의 토대가 된다. 이런 얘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네, 교과 역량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죠. 네, 문제 해결, 추론, 창의융합, 의사소통, 정보처리, 태도 및 실천에서 여섯 가지 수학 교과 역량을 길러야 한다라고 네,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각각의 용, 역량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고요. 네, 역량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목표가 있어요. 수학과 목표. 네, 목표는 이쪽에 나오죠. 일. 자, 사회 및 자연현상을 수학적으로 관찰, 분석, 조직하는, 조직 표현하는 경험을 통하여 수학의 개념 원리 법칙과 이들 사이의 관계를 이해하고 수학의 기능을 습득한다. 이거는 지식 이해 측면이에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수학적으로 추론하고 의사소통하며 창의 융합적 사고와 정보처리 능력을 바탕으로 사회 및 자연현상을 수학적으로 이해하고 문제를 합리적으로, 합리적이고 창의적으로 해결한다. 이거는 지식 적용의 측면이 들어가 있어요. 네. 네. 아, 지식 이해, 지식 적용. 네. 아, 이거 구분선 빼야 될 것 같아요. 네. 한마디로 기능이라고 볼 수도 있죠. 네. 이쪽은 뭐예요? 수학에 대한 흥미와 자신감을 가지고 수학의 가치를 인식하며 수학 학습자로서 바람직한 태도와 실천 능력을 기른다. 태도. 네. 그래서 지식 이해, 기능, 그 다음에 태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단락으로 구별이 됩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이 기다리시고 기다리시던 네, 상당히 졸린 시간이 다가왔고요. 인터넷 강의 들으시는 분은 일 점 이 배속으로 들으시면 조금 안 졸릴 거예요. 말이 굉장히 느리더라고요. 네, 여기서부터 이제 꼼꼼하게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 이걸 다 끝내는 게 목표였는데요. 아마도 네, 다음 시간까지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굉장히 죄송하네요. 자, 여기서 보시면 새롭게 추가된 부분이 있어요. 어떤 부분이 있죠? 앞에서 신론에서 얘기했던 거, 핵심 개념이라든가, 네, 그 다음에 일반화된 지식, 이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기능, 이런 내용들이 추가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이제 중학교에서 자, 우리 이제 여기서 특별하게 체크하고 넘어갈 때가 있어요. 뭐가 보이죠? 다항식의 곱셈과 인수분해가 어때요? 중학교, 여기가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이에요.
이렇게 보셔야 돼요. 네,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인데 여기서 보시면 곱셈, 네, 삼 학년으로 넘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일 차 방정식, 그 다음에 여기에 일 차 부등식과 연립 일 차 방정식이 있겠죠. 이 차 방정식. 이 차 방정식은 지금 최대 최소는 이때 안 해요. 네. 그래서 여기서 특별하게 보이는 부분은 이게 지금 보이고요. 그 다음에 또 특별하게 보이는 부분 다음 페이지. 네. 좌표 평면과 그래프. 함수 내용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이거 어때요? 추가된 거죠? 여기에 그러면 뭐가 들어가겠어요? 함수가 들어갔겠죠? 이때 이거 하기 전에 함수 배워요. 함수에 대해서 정의해요. 그리고 일 차 함수 정의합니다. 함수 하고요. 함수 개념 하고요. 뭐 그 다음에 x의 범위, y의 범위 하고요. 그 다음에 일 차 함수 도입합니다. 그 다음에 보이는 게 피타고라스 정리. 네, 이거 보이죠? 이게 중삼에서 중이로 넘어온 거죠. 그리고 원의 성질. 어, 다음 페이지. 입체 도형의 성질 그대로 있고 자료의 정리와 해석이라고 단원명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상관, 관계. 요거 임용고사에 나왔었죠? 네. 그러니까 앞으로 공부를 하실 때 어떻게 외워야 되냐면 바뀐 거 위주로만 외우시면 돼요. 바뀐 거. 그냥 굳이 다 외울 필요는 없다라고 느꼈어요. 일 년 강의하고서 느낀 점이. 자, 그 다음에 뒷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빅 아이디어다. 그래서 교육과정 문서를 보시면은요, 앞에 서술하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단원 시작하기 전에, 어, 잠시만요. 네, 여기 이제 교육과정 문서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 이제 영역별로 페이지 어디를 보시냐, 어, 어딜 보냐면, 중학교가 어디서부터 나오냐면, 네, 페이지 이십팔부터 나오는데요. 앞에 이십팔에 보시면 여기 수화연산이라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수화연산에서 그 밑에 서술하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수는 방정식의 존재를 보장하기 위해 라고 시작하는 부분 있죠. 그 아이디어, 이게 이제 빅 아이디어라고 해서 이쪽에다 다 따왔습니다. 그래서 수와 연산에 대한 영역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문자식 어떻게 설명하고 있어요? 문자는 수량 사이의 관계를, 수량 관계를 명확하고 간결하게 표현하는 수학적 언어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변화하는 양 사이의 관계를 나타내는 함수는 대응과 종속의 의미를 포함하며 그래프는 함수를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도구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네, 뒤로 뒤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기하. 평면 도형과 입체 도형에 대한 얘기하고 있고요. 도형의 성질을 정당화하는 과정 이런 부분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확률과 통계에서 사건이 일어날 가능성을 수치화하는 확률, 그리고 자료를 수집, 정리, 해석하는 통계, 이런 내용들을 들어가 있으니까 한번 참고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빅 아이디어는 그냥 넣어놓은 거고요. 여러분 이제 보셔야 되는 게 성취 기준.